네, 안녕하세요. 10년차 기술번역가 로라입니다. 영어 번역 실력을 수직 상승시켜주는 스킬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짧은 영상에서 다 담을 수는 없고요. 아주 일부만 살펴봅니다. 이 영상에서 살펴볼 모든 내용은요, 무료 전자책 현재 배포 중인 번역 공부 요령 2-1편 내용에서 발췌해왔습니다. 영어 문장을 보시면요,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은 바로바로 그렇죠. 동사를 찾으시면 됩니다. The curious cat jumped onto the kitchen counter, eager to see what was cooking. 이 문장을 보면 어떤 장면이 떠오르시나요? 이 해석을 하고 나서 동사를 찾는 건 당연히 해석이 다 됐으니까 동사를 찾을 수 있겠죠. 해석을 하지 않더라도 문장을 눈으로 쭉쭉쭉 가면서 The curious cat. 가장 처음에 최초로 나오는 동사에 집중을 하시면 되는데요. The curious cat. 최소한 우리가 그건 알아야 돼요. 뭐가 동사고, 뭐가 명사고, 뭐가 부사인지 최소 그건 알아야겠죠. 우리 번역가님들은 이 정도는 이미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이고, 글씨가 너무 안 보이네. 최소 우리가 이건 이미 알고 있어요. 근데 알고 있는데 가끔 적용이 안 될 때가 있죠. 뭐가 명사이고 무엇이 동사인지, 또 뭐가 부사이고 또 뭐가 접속사이고 blah blah 형용사 많죠. 네, 일단 봅니다. The curious cat. 여기까지만 보면 지금 동사 안 나왔죠. 그죠? Jumped. 드디어 나왔다. 첫 번째로 등장하는 동사입니다. Jumped. 첫 번째로 등장하고 있죠? Jumped on. 그래서 두 개를 지금 jumped 여기가 제일 최초로 등장한 동사가 되는데요. Jumped. 뒤에를 살펴봅니다. 얘가 최초로 등장하는 동사이고 지금 흐름상 얘가 이 문장의 뼈대가 되는 동사일 확률이 높습니다. 어차피 이 문장 굉장히 단순한 문장이죠. 벌써 이 문장의 주인공은 벌써 나왔어요. 이 문장의 주인공, The Curious Cat. 얘가 벌써 주인공인 거죠. 그죠? 주인공. 맨날 이야기하는 그 주어, 바로 이 문장의 주인공이 누구냐? 이 문장의 주인공은 cat입니다. 고양이죠. 고양이가 어디로 팍 점프해서 튀어 올라갔어요. 해석은 우리 굳이 할 필요 없죠.
문장을 보자마자 뭐부터 찾아라? 동사부터 찾으시면 됩니다. 동사부터 찾아야 얘를 뼈대로, 얘를 중심으로 잡고 이제 앞으로 의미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건지 확장하고 이 다음 이야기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일단 동사를 찾았다 싶으면 우리는 이제 뼈대는 잡은 겁니다. 동사 바로 앞에 있는 애 또는 바로 뒤에 있는 애가 문장의 주어니까요. 우리 지금 주어 찾았지, 동사 찾았지. 둘 다 찾았으니 뼈대를 잡은 겁니다. 문장을 보면 뭐부터? 동사부터 찾으시면 됩니다. 뭐 그래도 한번 재미로 한번 요걸 해석해 볼까요? The curious cat, 호기심이 많은 그 고양이, 호기심 많은 고양이가 이렇게 점프해서 이렇게 팍 튀어오르는 그런 그림을 상상하시면 돼요. 어디로 튀어 올랐냐면 jumped onto the kitchen counter. 예, 주방에 그 조리대 있죠. 요리하는 곳. 거기로 튀어 올라, 점프해서 탁 거기로 튀어 올라갔어요. 튀어 올랐습니다. 뭐 하려고 그렇게 갑자기 얘가 점프를 했을까요? 궁금했대요. 뭐가 궁금했을까? Eager to see. 아주 뭔가 보고 싶어서 안달이 났어. 뭘? What was cooking? 뭐가 지금 요리로 만들어지고 있는지. 그러니까 지금 뭘 만드는지를 보려고 고양이가 그 주방 조리대로 팍 점프해서 튀어 올라간 거죠. 굉장히 맛있는 냄새가 났나 봐요. 해석을 하고 나서 동사를 찾는 건 당연히 되는데 해석이 안 될 때도 있어요. 그죠? 모르는 표현이나 모르는 단어가 너무 많으면 해석이 일일이 막 단어, 저기 사전 찾아봐야 되고 해석하기 전에 동사를 찾을 수 있다는 거죠. 최소한 그 단어를 보고 뭐가 명사이고 뭐가 동사인지 구분이 된다면. 그렇습니다. 문장을 보면 동사부터 찾으세요. 이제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에요. 보통 주어는 어디에 있냐면 문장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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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면 이 문장의 시작하는 부분 언저리에 보통 초반에 주어가 있습니다. 문장의 주인공이 이 앞쪽에서 앞으로 이제 blah blah 하는 이 문장의 주인공은 누구일까? 여기에서 찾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최초로 등장하는 동사에 주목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 고양이가 그 주방 조리대 위로 튀어 올라서 어떤 요리를 하고 있는지 본 다음 마침 생선구이를 하고 있는 중이라서 맛있는 생선 한 마리를 입에 물고 튀었다라고 하면 이 문장의 주인공은 고양이잖아요. 그죠? 이 고양이가 튀어 올라갔지, 맛있는 생선 냄새를 맡았지, 그리고 생선을 한 마리 물고, 입에 물고 도망을 가버립니다. 이렇게 이 문장의 주인공인 고양이가 하나, 둘, 셋, 네 가지 뼈대에 해당하는 어떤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동사가 여러 개 나오는데 어디에 주목하냐면 최초로 등장하는 동사에 주목하면 먼저 문장의 이 뼈대를 잡고 나서 문장을 이제 해석하면서 풀어나가기가 수월합니다. 그 다음에 문장이 길어지면 얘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뭘까요? 그렇죠. 쉼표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문장이 길어지면. 물론 굉장히 특수한 경우에는 문장에 쉼표가 없이 한 문장이 쭉 가는 경우도 있어요. 좀 보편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좀 긴 문장이 나오면 얘가 반드시 나와요. 뭐? 쉼표. 한 덩어리 나오고요. 쉼표 나오고. 한 두 번째 덩어리 긴 거 나오고요. 또 쉼표 나오고. 또 세 번째 덩어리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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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또 쉼표가 나오고. 또 어쩌고 저쩌고 마지막 덩어리 하고 마침표. 만약에 요런 형태의 긴 문장이 나오면 이 쉼표를 중심으로 덩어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 많은 걸 어떻게 번역하지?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 당황하지 마시고 이 쉼표 전후로 요거 쉼표 전후로 덩어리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이거 한 덩어리, 두 덩어리, 세 덩어리, 네 덩어리. 제가 말하는 건 어떤 단어 하나. 예를 들어서 뭐 cat 쉼표 찍고 뭐 dog 쉼표 찍고 요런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좀 덩어리가 긴 거. 문장 안에 뭐 하나, 둘, 셋, 넷, 뭐 다섯, 여섯 정도 단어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요런 것들이 이렇게 파란색으로 이렇게 덩어리로 이런 덩어리 덩어리로 돼서 문장이 길게 이어진다면 이 쉼표를 전후로 해서 덩어리로 봐라. 이걸 덩어리 개념으로 보고 나서 이 덩어리와 덩어리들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그때 생각을 하는 겁니다. 1번 덩어리하고 2번 덩어리 이 둘의 관계가 뭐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문장 구조를 발라내고 싶은데 뭐가 주어이고 뭐가 동사이고 이거를 발라내고 싶은데 이게 안 발라내지는 경우가 있어요. 봐도 모르겠는데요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이유가 대략적으로 5개만 추리면 이렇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문장을 본 적이 없어요. 너무 낯설어요. 보자마자 바로 얼어버립니다. 그래서 이해를 할 수가 없게 되는 상태가 돼버리는 거죠. 낯설어서 그래요. 얘는 여러 가지의 다양한 문장 형태를 보시면서 익숙해지면 됩니다. 두 번째, 문장 구조의 역할을 몰라서 문장 안에서 명사가 하는 일이 뭐고, 그 다음에 동사가 하는 일은 뭐고, 그 다음에 형용사가 하는 일은 뭔지 이 역할을 몰라. 요거를 몰라서 그런 거예요. 이거는 문장을 보시면서 직독직해를 하는 연습을 하시면 좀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좀 너무 길게 복잡하게 설명을 하면 지루하실 것 같아서 좀 skip을 하고 싶은데 그래도 이해를 도와드려야겠죠? 예를 들어서 이 문장을 볼게요. The curious cat jumped onto the kitchen counter eager to what was cooking 하면 지금 이 문장에서 The curious cat, 얘는 지금 문장의 주인공, 주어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 문장의 주인공이 누구냐? 고양이입니다. 알려주는 거죠. 이 문장의 주어는 이 문장의 주인공이 누군지 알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고, 주어. 그 다음에 동사, 뭐 설명할 거 있나요? 주어가 이 문장의 주인공이 뭘 했는지, 어떤 행동을 했어, 뭘 했어, 뭘 하고 싶대, 그걸 알려주는 거예요, 동사. 그 다음 나머지는 다 이제 부연 설명에 해당하는 애들인데, 부연 설명, 뭐 부수적인 정보가 되는 거죠. 이 부수적인 정보는 어떤 이야기를 하나. 뭐 주방 그 조리대로 뛰어 올라갔는데 왜 뛰어 올라갔냐면 지금 여기 쉼표가 있죠? 뭐 하는지 보고 싶어서, 뭔지 궁금해서 뭔지를 보려고 뛰어 올라간 거예요. 그죠? 그럼 이 쉼표 다음에 나오는 내용은 이 앞에 curious cat, 그 고양이가 그 주방 싱크대로 튀어 올라간 이유를 설명하고 있죠. 이거는 고양이가 왜 그 행동을 했는지 이유를 설명하는 부연 설명에 해당되는 것이지 문장의 뼈대는 아니에요. 부연 설명에 해당됩니다. 부수적으로 덧붙여진 보조 정보라는 거죠. 보조적으로 덧붙여진 보조적인 정보다. 뭐 하려고 그거 지금 뭐 어떤 요리를 하고 있는지 궁금해서 그거를 보려고 얘가 튀어 올라간 거다. 뒤에 나온 애들은 보조 정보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주어는 문장의 주인공이 누군지 알려주는 것이고, 동사는 문장에서 주인공이 뭘 하는지를 말해주는 것이고, 여기에 따라 나오는 보조 정보, 부연 설명들은 이야기에 어떤 정보를 더하거나 더 재미를 더하거나 하고 싶은 정보가 여러 가지가 있으면 걔를 좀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전달하고 있는 그런 역할들을 해주고 있는 거죠. 얘네들이. 그죠? 그 다음에 다양한 형태로 이제 꾸며주는 수식 구조를 본 적이 없어서 얘도 마찬가지로 보자마자 문장을 보면서 낯설어서 얼어버리는 그런 경우가 됩니다. 첫 번째 이유랑 비슷해 보이지만 달라요. 어떻게 수식이 되는지 뭐 큰 덩어리로 보자면 첫 번째, 세 번째 이 애는 같은 이유로 볼 수도 있겠네요. 그 다음, 문법 시간에 맨날 나오는 이 to부정사와 동명사, 얘를 뭐라고 번역을 해야 될지 해석이 안 돼서, 요 부분에 해석이 안 돼서 문장 구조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추측을 할 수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너무나 안타깝고 너무나 원론적인 이야기지만 뭐 어떤 단어를 보고 이게 동사인지 뭔지 몰라. 그러면 당연히 어디까지가 명사고 동사고 끊어서 구분할 수가 없겠죠. 그죠? 이런 다섯 가지의 이유를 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문장의 형태가 있지만 그 수많은 문장들은 다 이렇게 하나로 통합니다. 사실은 이거 하나예요. 뼈대에다가 꾸민다. 지금 여기서 뼈대는 I walked입니다. 나는 걸어간다. 나머지 부분은 꾸밈에 해당하는 부분이에요. 꾸며주는 정보라는 거죠. 어디로? 가게로. 또 보면은 두 번째 문장 I walked to the store but it was closed인데 여기에서 뼈대가 되는 건 마찬가지로 I walked, 나는 걸어갔다입니다. 나는 걸어갔다. 나머지는 다 이제 부연 설명인 거예요. 부연 보조적인 정보인 거죠. 꾸미는 부분은 가게로 걸어갔다. 근데 그게 닫혀 있었다. 보조적인 내용이에요. 내가 닫혀 있던 게 아니고 그 가게가 닫혀 있었다. 보조적으로. 보조적인 정보가 뼈대가 이렇게 있으면 뼈대에 보조적인 그 꾸미는 이거를 수식 구조라고 하는데 이 수식 결국에 꾸며주는 부분을 수식한다고 하는 거죠. 꾸며주는 이 꾸밈의 부분이 붙고 또 붙고 이렇게 되는 거죠. 요 형태가 뭐 앞쪽에 또 꾸밈이 올 수도 있어요. 꾸며주는 그런 꾸밈의 부분이 올 수도 있어요. 문장 첫 시작부터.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보통 당황을 하죠. 결국에 다 뭐로 통한다? 이 형태로 통합니다. 핵심은 뼈대 플러스 꾸밈이에요. 꾸밈이 먼저 나와도 결국엔 이 문장의 뼈대는 정해져 있습니다. 뼈대 플러스 꾸밈인데 이게 다양하게 변형이 되더라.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한글로 뼈대 플러스 꾸밈이 다양한 형태가 있구나 이렇게 말면 안 되고 실제로 다양한 영어 문장들을 눈으로 보고 아, 여기 이 문장에서 이 덩어리는 꾸며주는 부분이고 여기가 뼈대구나, 요걸 눈으로 찾는 연습을 실제로 해야 됩니다. 이 세 번째 예시도 한번 보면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기에서 뼈대에 해당하는 것은 I walked 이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요 꾸며주는 부분은 어디냐면 어디 난 걸어갔어. 어디로? 가게로. 그리고 또 가게로. 그리고 그거는 닫혀 있었어. 요건 잘못된 거예요. 그건 아니고 꾸며주는 부분이고 닫혀 있었는데 또 두 번째 뼈대가 나오는 거죠.
두 번째 뼈대가 나오고 여기는 세 번째 뼈대가 나오는데 두 번째 뼈대는 어디예요? 여기죠. And I needed. 첫 번째 문장에서 이제 벌써 선언을 했잖아요. 이 문장의 주인공은 나다, I다. 주어는 문장 초반에 나온다고 했으니까 I walked, 나는 걸어간다. 아, 이 문장의 이 긴 문장의 주인공은 누구다? I구나. 그럼 앞으로 I가 하는 행동, I가 뭘 하는지 여기에 중심이 실리겠구나 생각하시면 되죠. 두 번째 뼈대는 여기구나. I walked 첫 번째 뼈대, I needed 두 번째 뼈대, I needed to buy something. 내가 뭔가를, 예, but it was closed and I needed to buy something. 근데 내가 뭔가를 샀어야만 했는데, 그러니까 살 게 있었다. 내가 살 게 있었어. 그래서 또 내가 갔지. 어디로? 세 번째 뼈대가 나오죠? 그래서 다른 가게에 대신 갔어. 그거 꼭 사야만 했거든. 요렇게 내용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문장의 뼈대 꾸밈 이게 자꾸 나오는 이유는 일단 어떤 문장을 봤을 때 먼저 어디가 뼈대고 어디가 꾸며주는 부분인지를 그걸 구분을 하는 연습을 시작하시라라는 그 목적으로 이렇게 이 뼈대, 꾸밈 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양한 문장을 실제로 눈으로 보시면서 적응을 하시는 게 좋은데요. 그 방법은 인터넷에서 기사문, 블로그 포스팅, 우리가 지금 영한 번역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으니까 이제 영어로 작성된 요 텍스트들을 봐야겠죠. 기사문, 블로그 포스팅, 기업 웹사이트, 영어 원서 등에서 다양한 형태의 문장들을 보면서 눈으로 그런 다양한 형태의 문장들을 눈에 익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영어 원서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국어 버전과 그 영어 버전이 한 페이지 안에 한쪽 페이지씩 나누어져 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 굉장히 좋은 그런 자료들이 있어요. 요런 애들은 이제 그 한국어로 번역된 내용이 자연스러운가 그걸 한번 보시고 자연스럽다 싶으면 요런 책들을 사서 참고하시면 좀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룬 내용은 돈 되는 기술 번역 공략반에서 보충 수업으로 좀 더 상세하게 자세하게 제가 이 내용을 설명해 드리고 있고요. 무료 전자책 번역 공부 요령 요게 지금 시리즈로 계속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1편, 2편, 3편, 4편, 그리고 2편은 내용이 너무 길어서 제가 3개로 나눴어요. 이렇게 차례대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무료 전자책 신청하셔서 영어 실력 수직 상승하시는데 도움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더보기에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어요. 네, 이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